대한민국이 사랑한 핫플 맛집은 과연 어딜까요? 그 답은 바로 이천이십일 년 말 케이디엑스와 티디아이에서 분석한 빅데이터 자료에 답이 있습니다. 최다 방문 음식점 일 위는 강릉 동화가든이고요. 이어서 청초수물회가 이 위로 그 뒤를 바짝 따라붙으며 명실상부 물회가 두각을 나타내며 매스컴을 타게 되었었습니다. 한국인이 사랑한 맛 물회가 인기를 끌면서 청초수물회가 전국 물회 브랜드로서는 당당히 일 위를 차지, 올해도 역시 초여름부터 폭발적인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한 해 방문 차량이 이십만 대 가까이 되는 청초수물회, 어떤 점이 사람들의 마음을 끌었을지 영상을 통해 알아봅니다.
빵 같은 거는 이제 조금 섞인 건 먹지.
여기가 인천 을왕리 청초수 물회인데요. 이쪽에서는 아주 상당히 유명한 곳이죠. 어, 좌측으로는 이렇게 룸들이 있고요. 보시면 위측, 우측으로는 홀이 상당히 넓습니다. 자, 여기도 로보트가 배달하는군요. 얘들아. 청초수 물회의 대표적인 메뉴로는 해전물회를 꼽을 수 있는데요. 그 밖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홍합의 건강하고 쫄깃한 식감, 거기다 먹으면 먹을수록 입맛을 자극하는 섭국이 있습니다. 또 동해안의 풍미를 한가득 담아놓은 오징어 순대, 입에서 맴도는 전복의 영양과 향이 가득한 전복죽, 거기다 성게알 비빔밥에 우아한 맛은 청초수 물회로 사람들을 끌어당기게 하는 신통방통한 매력 메뉴인 셈입니다. 청초수 물회는 메뉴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해전물회 이 인분짜리가 사만 칠천 원인데요. 요거 해전물회는 저기 이름이 고유 브랜드라 다른 데서는 사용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청초수 물회만이 쓸 수 있는 물회, 해전물회. 그 다음에 해전물회 일 인분짜리가 있네요. 이만 육천 원. 아, 여러가지 횟감과, 아, 활전복, 해삼, 멍게, 문어, 날치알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찍었던 그 성게알 비빔밥 만 팔천 원인데요. 고소하면서 영양 만점인 성게알과 신선한 야채 밥과 함께 비벼먹는 성게알 비빔밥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물회가 이렇게 있고요. 일 인분에 만 칠천 원인데요. 그 다음에 어, 어, 청초수에 또 가장 맛있는 어, 메뉴 중에 한 가지 이 섭국인데요. 섭, 잘 아시죠? 홍합살, 아, 요거. 그 다음에 동해하면 생각나는 오징어 순대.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가네요. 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아, 다른 메뉴는 붉은 대게살 비빔밥, 그 다음에 회덮밥, 해삼 전복, 모듬 회덮밥, 그 다음에 아, 섭 전복국이 있고요. 성게알 아, 미역국이 있고, 전복죽이 있고, 그 다음에 어린이 영양죽도 있고요. 아, 요것도 가끔 손님들이 시켜 먹던데 해전 막회, 요거 십만 원짜리. 그 다음에 전복 회 무침, 아, 이런 것들이 있네요. 요거가 아, 청초수물회 아, 메뉴였습니다. 세상이 바쁘게 돌아가기도 하지만 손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빨리 갖다 주기 위해 로봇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네요. 주문은 직원이 테이블로 와서 주문을 받아가는데요. 식탁까지 안전하게 배달하는 로봇이 정말 신기하고 대견합니다. 로봇에게 받은 음식은 식탁에 이제 저희가 내려놓고요. 확인 버튼을 꼭 눌러 주셔야지 다시 로봇이 주방으로 이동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확인. 오징어 순대를 먹을 때 안주거리와 함께 맥주 한 잔과 음료수도 주문했습니다.
자, 확인해 줬고요.
로봇이 또 배달 왔어요. 이러다 로봇하고 정말 친해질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자, 음료수랑 술 마시고
한 개씩.
이거에는 어제 밥.
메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청초수 물회에서 가장 유명한 그 섭국하고요, 오징어 순대 이렇게 나왔습니다.
첫 번째 칸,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
오징어 순대와 그 다음에 성게알 비빔밥, 그 다음에 섭국 이렇게.
공깃밥이 안 나왔어.
자, 일 인짜리 해전물회가 나왔는데 이거는 이만 육천 원 일 인, 일 인분에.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자, 이 인분은 사만 칠천
이렇게 포장해도 좋겠다.
그래서 아까 사람들이 계속 포장해서 갔나
원인데요.
어, 어, 그러니까 포장.
봐.
그리고 청초수 물회는 포장을 많이 해요.
네.
속초에서도.
자, 나온 그 해전물회 일 인용짜리 해전물회랑 섭국이랑 그 다음에 성게알 비빔밥이랑 오징어 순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상 차렸습니다.
됐어?
이것저것 다 나와요. 다 주문했어. 속에 뭐가 있는지 한 번만 이렇게 들춰주시겠어요?
네.
섭국이란 단어가 좀 생소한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홍합살만 바른 그 홍합하고요, 소라살, 부추, 버섯, 달걀을 넣고서 청초수만의 숙성된 장으로 맛을 낸 칼칼하고 뜨거운 국물 요리가 바로 섭국입니다. 요거 겨울에도 진짜 딱입니다. 요거 여러분들이 사시사철 찾는 해전물회는 이 인용과 일 인용이 있는데요. 여러가지 횟감 또 활전복, 해삼, 문어, 날치알 등이 들어가고요. 청초수만의 사골 육수가 우러진 청초수 특허 상품이라 해전물회라는 말은 다른 식당에서 사용하시면 안 된다고 하네요. 바다 사정으로 인해서 해삼 급, 어, 수급이 어려울 때는 해삼 대신 뭐 전복을 사용하기도 한다네요. 해전물회 전복이랑 해삼 문어들을 먼저 건져 먹고요. 국수를 넣어서 먹으면 정말 별미입니다. 오늘은 청초수물회 을왕리의 물회 편이었습니다. 무더운 여름 물회 한 그릇으로 기운 차리시고 또 잘 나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